안녕하세요. 자, 씨아이에스 그리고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여러분들 오래 기다렸죠? 음, 물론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같은 경우에 이제 액면 분할이 나오면서 기대감이 좀 많았을 텐데, 액면 분할이든 병합이든 나오게 되면 바로 오르지 않아요. 어, 다 이것은 주식이 더 많아져서 거래를 많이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첫 타자는 팔 사람 팔게끔 요렇게 지금 저, 진행이 돼요. 대부분 그래. 액면 병합 나오든 분할 나오든 일단은 거래가 많아지면서 매도를 받기 위해서 만든 거야. 왜 그러냐면 안 팔잖아, 이수케. 다른 종목들은 떨어져도 안 떨어지잖아요, 이놈이. 그런데 자 보세요. 여기서 안 떨어진다고. 실제로 안 떨어지고 지금 액면 분할까지도 저 지금 쓸어 모으고 있었단 말이야, 사실은. 그러다가 딱 분할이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가격이 훨씬, 액면 분할이 나왔으니까 가격이 훨씬 싸지잖아. 그러죠? 하나를 사는데 뭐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뭐 막 지금 곱하기 지금 사, 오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액면 분할 팔십 퍼센트 나왔으니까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짜리를 살 때는 사실은 이제 사고 팔기가 쉽지가 않은 거야. 한 호가 호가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파니까 주가가 굉장히 강력하게 상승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정말 좋은 거래와 흐름을 만들기 위한 주식수와 유통비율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어, 좀 이제 거래가 조금 이제 받쳐줘야 되지만 이제 어, 일단은 첫 번째는 실망 매물을 받는 거야. 어, 이거 거래량 저 지금 가격 싸졌으니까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그거는 지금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씨아이에스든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든 전고체 기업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잘 들으세요. 자, 전고체, 에이아이, 로봇 이런 거 있죠. 갈 때는 강력하게 가. 근데 저기 뭐 지금 최근에 나왔던 이차전지 뭐 양극재나 뭐 좀 전기 전선 변압기나 이런 것처럼 계속 가는 형국은 약간 그럴 수가 없는 기업이에요. 왜 그러냐면 미래야, 미래. 아직 전고체라는 걸 팔고 있지 않잖아요. 에이아이도 마찬가지야. 다양한 기업들이 있지만 사실상 에이아이에서 지금 글로벌적으로 먹히는 그룹은 이스트소프트, 폴라리스오피스 요런 거 정도밖에 없어요, 아직은. 근데 이런 것들이 실제로 해외에서 수출을 하면서 해외 저기 유수의 글로벌 기업에 지금 이제 실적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실, 실체가 있는 정도가 되니까 폭등을 하는 거야.
어, 에스, 에이, 이스트소프트나 폴라리스오피스나 이거는 에이아이가 과거에는 어 이런 기술 만들었다, 어 어디랑 뭐 하겠다 그러면서 급등락을 계속했잖아요. 그러다가 실적이 받쳐주니까 폴라리스오피스 봐봐. 그러니까 내가 이 폴라리스 오피스가 대세 상승이 나온다고 하는 게 뭐냐면, 지금까지는 어디랑 뭐 하네, 어디랑 뭐 하네, 기대감 접고 다시 기대감 접히고 다시 기대감 접히고 이러고 있다가 이제는 실적까지 받쳐주면서 정말 뭐 말도 안 되는 지금 애플이랑도 뭐 얘기가 지금 나왔잖아요. 뭐, 뭐 지금 테슬라, 애플 뭐 이렇게 되니까 이제서 이렇게 그동안에 지금 이게 지금 에이아이 종목 중에 앞으로 정말 좋은 흐름을 보여줄 친구들이 이러다가 이렇게 터지는 걸 앞으로 에이아이 그 기업들이 보여줄 거예요. 그러면 그 중에 이런 구간을 한번 여러분들이 볼 필요성이 있어. 자, 여기 봐봐. 이런 계단식 하락 보이죠? 이런 게 매물을, 개인 매물을 완전히 소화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또 있어. 이게 끝이 아니야. 또 있어, 여기. 계단식 하락 이거. 보이죠? 자, 이게 지금 계단식 하락이 여기도 있잖아요. 그죠? 이런 계단식 하락이 계속 있어. 그러니까 개인 매물들이 지금 그것들을 못 참고 뱉어버리면 또 올라가지고, 뱉어버리면 또 뱉어버리면 이것도 여러 번을 이러고 있어. 그럼 또 올라가지고, 뱉고 뱉으면 또 올라가지고, 그러다가 대시세를 맞는 거예요. 지금 이거를 보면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야 돼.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솔트룩스 이런 것도 내가 말씀드리지만 이것도 똑같아. 개인 매물 지금 정리하고 또 올라버리고, 정리하고 또 잠깐 올리더니 또 정리하고 다 올리다가 이렇게 하다 막 터져버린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 어, 이 계단식 하락이 나오는 종목들 보면 미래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이 그걸 못 참고 결국은 던져버리고 자기 시간이 와서 정말 이게 실적이 되고 팔리기 시작하면 엄청나게 오를 텐데 그 시기가 기니까 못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전고체 투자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이수스페셜티케미컬도 똑같아. 지금 여기서 이런 게 나오지만 이게 하고 또 오르고, 또 이런 게 나오지만 또 오르고, 이러다가 전고체가 나와버리면 이 전체가 매집이었다는 거를 나중에 알게 돼요. 왜 이걸 여기까지 올려놨겠어? 이거 과도하게 올렸잖아요. 이거 나오자마자. 그럼 이거 왜 올렸겠어? 모든 가격권에서 너희들의 심리가 있을 거야. 다 팔아. 어, 여기까지 올렸죠? 또 팔아. 또 올렸죠. 그러다가 나중에 진짜 전고체가 나오면서 미친 듯이 올라갈 거예요. 근데 그 내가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스케도 그렇고 씨아이에스도 그렇고 그런 시기를 기다려야 돼. 근데 내가 씨아이에스에 대해서 약간 좀 최근에 이제 영상을 찍어드릴 때 씨아이에스를 굉장히 좋게 말씀드렸던 게 있어. 뭐냐면 어, 씨아이에스가 이때만 하더라도 그냥 갈 것 같았어. 왜 그러냐면 장비 수주가 워낙에 좋았기 때문에. 그런데 이놈이 또 이지랄 하듯이 이지랄 하듯이 또, 또 이게, 이게 지금 계단식 하락들이 미래 종목에서 맨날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걸 알고 있어야 돼, 사실은. 왜 이거 맨날 떨어져요? 그런 게 아니라 개인들은요, 오르면 팔고 싶고, 어? 내 본전가를 깨면 또 팔고 싶고, 어? 마이너스 오 퍼센트 내 팔고 싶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내 견디고 싶은데, 아이씨, 여기까지 떨어지면 이제 그런 매도의 어떤 모든 심리를 계속 쓰는 거예요. 이 매도를 다 받아내고 날 때까지 이런 미래 종목은 준비를 해요. 그렇게 준비를 하고 폭등을 하는 과정인데, 이런 에이아이든 로봇이든, 어, 좀 미래를 향한 종목들은 갑작, 왜냐면 뉴스가 이거 주도 섹터로 보기가 힘들어서 그래. 이거 왜냐면 주도 섹터라는 그 의미가 실적과 수주가 받쳐줘야 돼. 그러면서 기업의 가치를 정말 그 멀티플을 먹일 수 있는 정도가 돼야 되고, 해외에 대장주가 있어야 되고, 국내에도 대장주가 있으면서 이걸 끌고 가면서 섹터가 형성되고 이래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실적과 수주가 아직은 제대로 나오지 않는 섹터가 에이아이나 로봇, 어, 그리고 이제 전고체 이런 거예요. 근데 이건 미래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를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그럴 수도 있어. 아, 두식님이 이만 원 간다며. 어, 근데 이때 갔다가도 어차피 떨어져요. 이만 원 가더라도. 그럼 여러분들 이만 원을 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내가 맨날 말씀드리는 게 미래 종목을 할 때는 분산 투자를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분산을 안 해놓으면 못 견디거든. 왜? 지금 올라가는 주도 섹터가 상당하거든. 그런 거 보고 있으면 내가 소외받는 느낌이 들거든. 그러니까 제가 분산 투자를 반드시 하라는 거고, 욕심 부린 만큼 묶여 있는 거예요. 묶여있고 싶지 않으면 욕심을 나눠야지. 어. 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 와서 또 오르면 올랐다가 이렇게 했다가 또 갈 수 있, 이게 되게 여러분들이 이런, 저 내가 지금 오랜만에 말해서 그렇지만 전고체 같은 경우도 아, 이런 종목들은 분명히 또 급등이 나오고 또다시 이런 하락이 나오고 계속 될 거야, 이게 실제로 나올 때까지. 근데 이게, 어, 이십오 년도 상반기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윤곽이 다 드러나서 그때부터 폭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거의 전고체도 이런 시간들 앞으로 여러분들이 봐야 될 건 지금 떨어진 애 지금 오른 애가 아니에요. 내가 옛날에 이수케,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말씀드릴 때 그랬어. 이런 종목은 정말 오래 들고 가야 된다고. 그러면 이거 정말 한 몇 배 간다고요. 근데 그 시간을 여러분들이 못 기다리는 거야. 왜? 미래가 금방 올 것 같지만 그 미래는 금방 오지 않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정말 금방 올 것처럼 생각하고 막 뉴스 보면서 아 이게 이게 될 건데 막 이러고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계단식 매물에 제, 재물이 되는 거야. 계단식 하락이 매물에 재앙이야. 어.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런 거를 항상 나온다고 생각하고 하다 보면 또 올라요. 그러다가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가격도 싸졌고 하니까 개인들 거래량이 붙이기 시작하면서 이런 게 있다가 결국은 추세를 내면서 갈 거야. 지금 이 정도 주식수 잘 나왔고 한 번 더 풀어주면 좋긴 한데 이 정도도 괜찮아요. 대장주가 되려면 육천만 주 요 정도는 있어야지. 어, 삼천만 주로는 약간 부족하지 않나. 흐름을 만들어서 개인들의 수급을 받기에는. 근데 이런 거 개인 수급 제대로 받으면서 모멘텀 터지면 정말 열 배도 가요 이거. 어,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거 할 때는 자, 지금부터 그냥 사면 돼. 이제 이런 구간에서 사는 거예요. 내가 이거 이럴, 이럴 때부터 말씀드리려고 이렇게까지 간 거잖아. 어, 그리고 이제 액면 분할이 나와서 조금 이제 여러분들 서운하긴 하겠지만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어, 이런 시간들을 잘 견뎌내면 금방 또 이런 것들은 또 하락은 이렇게 나오지만 급등은 뉴스에 따라서 빡 나와. 그래야 개인들이 또 여기서 달라붙을 거 아니야. 그리고 또 이렇게 털어주면 또 다 뱉을 거 아니야. 그럼 걔네들은 사다 팔다 맨날 손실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저기 미래 종목을 할 때는 마음 자체를 크게 보세요. 솔트룩스도 똑같아. 마음 자체를 크게 봐야 돼. 어, 마음 자체를 크게 봐야 되고, 왜 이게 대단한 종목이긴 하지만 그게 이제 정말 현실이 되고 주도 섹터가 되려면 시간이 분명히 필요하다는 거죠. 아니면 지금 수준 높고 실적 나온 거 해야지. 변압기, 에이치디현대 이런 거는 왜 항상 내가 이런 거 말해줄 때는 어 항상 한미반도체 이런 거 내가 정말 이런 좋은 종목 말해줄 때 제룡전기 지금 뭐 뭐죠 실리콘투 이 지금 현재 종목이야. 이런 게 현재 종목 말해줄 때는 귀등도 안 듣고 맨날 미래 종목만 투자한다고 했다가 조금 떨어지면 못 견디고 그러면서 미래 종목 맨날 투자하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어, 대단한 걸 투자할 때는 대단한 시간도 걸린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현재 종목이 있고 미래 종목이 있어. 근데 미래, 미래 종목은 분명히 한 거는 쉽지 않다는 거예요. 급등이 강하지만 그러니까 열광하는 거고, 그러니까 개인들이 맨날 물리는 거고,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